요거 정리 다시 했어요. 진짜 이거 정리한 거 되게 뿌듯해요. 곰돌이 파츠인데요. 이렇게 그저께 손 셀프 네일 끝내고 남아가지고 거의 집에 12시에 갔나? 요거 정리 다시 했어요. 여기에 있는 파츠들을, 여기에 있는 스와들을 이쪽에 다시 옮겼고요. 바꿔줬어요. 그러면서 이제 열었을 때 제가 써본 결과 조금 손이 많이 가는 파츠들이 다 밑에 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항상 다 열고 썼었는데 이렇게 위쪽으로 잘 쓰는 파츠들은 이 위쪽으로 바꿔주고 조금 큰 파츠들은 이 아래쪽으로 바꿔줬어요. 근데 이번에 다시 큰 파츠들을 위쪽으로 옮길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. 저번에 불량이 와가지고 다시 재주문시킨 파츠통이 왔어요. 이번에 잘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발 안 깨져 있어라. 아, 파츠통이 누가 쓰던 건가? 왜 이렇게 더럽지? 또 깨졌어요. 이거 또 다시 반품 해야겠어요. 아, 정말. 이렇게 스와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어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두고 또 이런 식으로. 그다음에 이제 작은 파츠들은 이 한 곳에다가 모아주려고 이제 다시 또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
이러면 더 보기 쉽겠죠? 찾기도 쉽고. 진짜 이거 정리한 거 되게 뿌듯해요. 요거 한 3번, 4번, 거의 4번? 교환을 했는데 계속 깨지는 거에 오는 거예요. 근데 이것도 솔직히 말해서 뚜껑 쪽이 좀 깨져 있었거든요? 근데 이것보다 양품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쓰려고 따로 반품은 안 했어요. 왜 항상 깨져서 올까요? 참 의문입니다. 그리고 어제 요거 아이스 트레이도 샀어요. 이제 곧 여름도 오고 이제 제가 좀 얼음 빠순이라서 계속 이마트에서 사와서 먹긴 했는데 이렇게 없을 때 못 사러 갈 때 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그냥 따로 구매를 했어요. 무조건 뚜껑 있는 걸로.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택배를 드디어 뜯어보네요. 이번에 샌딩을 원래 화이트 블럭 샌딩을 썼는데 약간 원래 쓸 때는 솔직히 요런 화일로 된 샌딩이 솔직히 쓰기가 편해요. 그래서 띵콥 거를 구매를 해봤어요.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게 30개 정도 될 거예요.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이번에 메이크앤에서 제가 이달의 아트에 필요한 재료를 시켰는데 그게 또 품절인 거예요. 그것 때문에 가격 맞추느라 이것저것 시키긴 했는데 너무 속상한 거 있죠. 요거는 픽시예요. 되게 반짝거려요. 요거는 데이지 호일입니다. 이렇게 작은 꽃 호일이거든요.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다른 데에서는 품절이라서 다행히 메이크앤에서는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. 요거 구매했어요. 이게 뭔지 아세요? 반사 글리터입니다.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이게 다른 반사 글리터에 비해서 되게 더 반사감이 좋은 그런 글리터라고 하더라고요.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. 요거는 필러 파우더는 다 써가지고 2개 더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요거는 팁 커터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팁 커터를 안 썼는데 팁 연장도 하다 보니까 좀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요거는 다음 달 4월 이달의 아트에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한 제품들입니다. 이렇게 요거 꽃 보시면 요거 꽃 호마이카 파츠, 요거 호마이카 파츠라고 해가지고 원래 큰 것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큰 거는 지금 품절이라서 큰 거는 구매를 할 수가 없었고요. 그래서 요거 작은 파츠를 구매를 했어요. 요거 구매를 했고, 그리고 이거 여름에 쓸 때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 이너입니다. 요걸로 아트 만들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곰돌이 파츠인데요. 이거는 다음 달 이달의 아트에 사용할 파츠입니다. 너무 귀엽잖아요? 저는 검은색보다는 요 흰색이 더 이뻐가지고 흰색으로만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정작 필요한 내 꽃 파츠는 오지 않았네요. 요거 여기다가 픽시를 담아서 쓸게요.
요거는 나중에 제가 어떤 사이즈고 어떤 제품을 샀는지 좀 쉽게 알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적어 놓을 거예요. 이그나이트 이건 29 사이즈, 29번입니다. 우선 이렇게 재고를 정리했습니다.